같이 살게 돼 있거든요, 인간이. 그래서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잖아요. 그리고 같이 살아야 그게 이제 전체성, 합일성으로 도달해요. 혼자 살면 그 외부적 자극이 없어가지고 자기를 경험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나라고 하는 그 나의 경험은 타자가 있어야지 가능해져요. 어, 그래서 늑대 인간 뭐 보면 어때요? 그 사람이 뭐 늑대에 물려가지고 늑대가 키웠어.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떻게 되나요? 걸어다녀요? 기어다녀요? 그리고 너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면 그 사람이 사람이라고 말해요? 자기 늑대라고 얘기해요. 왜? 왜 이 사람은 분명히 사람인데 왜 자기는 늑대라고 말하죠? 그게 바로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타자에서 찾아요. 그러니까 늑대와 같이 어울렸기 때문에 자기가 늑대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혼자서 지내면 더 환상에 빠져요. 점점 더 환상에. 그래서 어, 어, 어떤 사람은 막, 아, 저 사람이 날 좋아해, 저 사람이 날 좋아해, 저 사람이 날 좋아해 막 이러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. 어, 이 사람도 날 좋아하고 저 사람도 이성, 이성의 느낌으로. 어. 그래서 맨날 추측하는 거지. 아, 날 좋아하니까 저 사람이 저런 말을 하는구나. 사실 이 사람하고 관계없어. 그래서 저 사람이 말하고 싶어서 말하는데, 아, 어, 뭐 내 눈빛을 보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, 예, 예, 했어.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막 맨날 머릿속에 잔뜩 지 혼자서 밖에 일은 그냥 자기가, 이게 세상은 그냥 그 흐름대로 그냥 흘러가는데, 자기가 머릿속에서 막 부여해서 끌어당겨, 부여해서 끌어당겨, 부여해서 끌어당겨 가지고 자기 머릿속에 잔뜩 추측한 거 있다고. 실제 관계를 안 하고, 실제 관계를 해봐야지. 근데 또 실제 말을 안 해, 이런 사람들이. 그래서 제가, 어, 저 사람이 너가 좋다고 생각하냐. 그러면 가서 말을 해라. 내가 너랑 사귀고 싶다고. 내가 너를 좋다고. 말하는 거 싫대. 왜 싫어? 말하면 달아날 것 같대. 당연히 다, 말하면 달아나죠. 좋아하는 건 아니니까. 근데 말하는 게 이게 중요해요. 난 당신 좋고 너도 나 좋냐. 이렇게 언어로 탁 말을 해야 이게 이제 현실감을 갖게 되는 거야. 그 순간. 그걸 말을 안 하면 환상에 자꾸 갇혀요. 그러니까 우리는 익숙한 게 의식적 상태의 말이 아니라 내 안에서 추측하는 게 더 익숙해요. 왜? 예, 의식은 자라면서 발달한 거고 환상은 그냥 존재로서부터 있었던 거기 때문에 환상적인 게 편하죠. 그냥 아, 안에서 추측하고 느끼고 그냥 끝내버리는 거.
그러면 타자가 있어서 그 타자한테 그런 말을 할 때 여기에서 뭐가 일어나요? 좌절이 일어나지, 좌절이. 아니구나. 어, 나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안 좋아하네? 이러면서 현실을, 이제 현실 세계가 있다는 걸 체감하는 거예요. 이제 이게 필요한 거지. 뭐 중독이라는 게 뭐 있어요? 자꾸 환상에 빠지는 거 아니에요? 중독이라는 게 자기 세계에 빠지고. 어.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괴롭고 고통스러우니까 진통제 맞는 거고. 어? 어. 그러니까 현실을 부딪혀서 좌절을 자꾸 경험을 해야 돼요. 좌절을. 물론 이제 에, 그 과도한 좌절은 우리에게 해를 입히지만 적절한 좌절은 계속 우리가 이제 맞이하면서 고통스러워하고 이 고통스러움 속에서 현실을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현실을 받아들일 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현실에서 살아나갈 수 있는 지혜를 갖게 돼요. 근데 현실의 좌절을 안 받아들이려고 그래, 자꾸. 그래서 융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. 중독이 왜 생기는 줄 아냐. 인간이 살아가면서 당연히 겪어야 할 고통을 직면하지 않고 피해 다니다가 더 큰 고통을 만나는 게 중독이다.